안녕하세요, 시부엉입니다. 생각보다 많이 봐주셔서 놀랐는데요. 간간히 매매하는 것 말고는 뭐 없다가 최근에 포트폴리오에 큰 변화를 주게 된 사건이 생겼습니다. 바로 파노의 NFT화입니다. 사실 작년 4분기부터 한다고 공지했던 건데 1년이 걸렸네요. 아니다, 몇 년인지는 말을 안 해줬으니까 사실 이게 맞는 건가. 그동안 돈을 잃어도 제가 재기할 수 있었던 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드 때문인데요. 항상 분할 매수라는 말을 많이 하죠. 민간인 멘탈에 저는 항상 풀매수를 즐겨 했는데 풀매수를 해도 항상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노드가 돈을 바로 다 주지 않기 때문에, 또 제가 매달마다 1일에 현금화를 하기 때문에 강제 분할 매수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. 그러나 아무리 돈을 모아도 기존에 매매하던 시드만큼이 되지 않으니까 제대로 된 매매가 진행이 안 되고, 갈라노드의 반감기 때문에 계속 채굴량이 줄어들고 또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노드를 판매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. 사실 갈라노드를 사냐 마냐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도 톡방으로도 너무 많은 톡을 받았는데요. 저는 매번 똑같이 정리를 해드립니다. 갈라노드를 살 때 갈라코인만 채굴하는 걸 고려한다면 그냥 현물을 사는 게 낫다. 그러나 갈라코인 외에 주는 코인들, 막 airdrop, 혜택 등도 고려할 거라면 노드를 한 번쯤 질러봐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선형 반감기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노드를 죽을 때까지 채굴한다고 해도 결국 한 대당 한 25만 개 넘게 살짝 채굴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따라서 그거를 채굴하면서 가격 오르고 내리는 것을 기다릴 바에야 그만큼 현물을 사놓는 게 더 이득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. 실제로 그 21년도에 갈라노드 10개를 산 돈으로 만약 그대로 갈라코인을 샀었다면 지금보다 좀 더 부자가 될 수 있었겠죠. 물론 고점의 판단은 전제하에요. 그러나 그 외 혜택들이 나중에 갈라게임즈가 흥행한다면 값어치를 가지게 될 거고요. 마치 옛날에 타운스타 airdrop NFT들이 몇백, 몇천만 원씩 해서 다들 용돈벌이가 쏠쏠했던 것처럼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는 노드가 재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산 가격에만 그대로 팔 수 있다면 그 사이에 채굴 수익은 얻고 본전은 그대로 다른 사람한테 넘겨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다른 노드들과 달리 마치 건물처럼 사고 월세 받고 언제든지 팔 수 있는 것이니까 다른 노드들처럼 매진까지 얼마 걸릴까 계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아무튼 각자 판단을 하시고, 저는 그래서 이 갈라노드가 NFT화가 된 것을 살짝 코인이 새 거래소에 상장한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초반 펌핑이 오면 털고 만약에 사더라도 그건 나중에 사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6,000달러 위에 많이 판매를 했고요. 그리고 그 돈으로 그 전에 한 0.2달러 중반대부터 모으고 있었던 NR을 많이 매입하고 staking 그냥 박아버렸습니다. 확실히 그 전에 선물만 해서 청산 걱정하다가 든든하게 현물도 좀 넣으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머리도 좀 맑아지고 좋습니다. 카톡방을 처음 운영하게 하고 저한테 작게나마 인지도도 쌓게 해주고 어느 정도 큰 부도 안겨줬었던 갈라노드, 아쉽지만 진짜 몇 개 남기고 다 작별을 고하게 되었습니다. 이 선택이 부디 좋은 선택이길 바라면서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